안녕하세요. 십억은퇴입니다. 오늘은 키움증권에서 카카오페이증권으로 주식을 옮기면서 새롭게 시작한 SOXL 자동매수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이번 전략의 핵심 원칙과 제가 왜 이렇게 투자하기로 결정했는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제가 키움증권 계좌에서 보유하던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는 다음과 같습니다. SOXL 평균 매수가는 이십이 점 팔칠 달러, 수익률은 이십일 점 팔육 퍼센트, TQQQ 평균 매수가는 사십팔 점 육사 달러, 수익률은 육십이 점 칠사 퍼센트. 이 주식들은 현재 카카오페이증권 계좌로 옮겼고 오늘쯤 모두 매도할 예정입니다. 이 매도 자금으로 새롭게 시작할 SOXL 자동 매수 전략을 실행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백만 원씩 SOXL 매수. 카카오페이증권 계좌 무료 수수료를 활용해 매일 일정 금액을 꾸준히 매수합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 목표. 기존의 십 퍼센트 수익 시 매도 전략 대신 이번에는 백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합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 잠재력을 믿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폭락 시 추가 매수. 중요한 점은 매일 백만 원씩 꾸준히 매수하되 시장이 더 크게 폭락하는 날에는 추가 자금을 투입한다는 겁니다. 이런 날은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고 장기적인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큰 조정을 보이면 하루에 두 배, 세 배의 금액을 투입해 공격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왜 에스오엑스엘인가? 그리고 왜 지금인가? 저점 매수의 기회. 에스오엑스엘의 현재 가격은 일 년 최저가인 이십일 점 삼영 달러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는 장기 투자자로서 매수하기에 유리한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능성. 반도체는 에이아이, 전기차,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미래 산업의 중심에 있습니다. 에스오엑스엘은 이 성장에 세 배 레버리지를 더한 상품으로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시장의 힘 활용. 꾸준한 매수를 통해 변동성 리스크를 줄이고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에 투자하려 합니다. 결론. 이번 전략은 매일 백만 원씩 에스오엑스엘을 매수하며 꾸준히 투자하되 시장 폭락 시 추가 자금을 투입해 기회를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장기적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시간을 두고 시장의 성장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투자에서 꾸준함의 중요성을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작은 힌트라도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십억은퇴 채널에서 꾸준히 투자 노하우를 공유드리겠습니다.